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장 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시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도 풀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아, 먼저 오늘 저녁에 예배를 생방송으로 들으시는 분들이 지금 생방송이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는데 내가 사과드리고, 또 못 들으신 분은 홈피를 통해서 또 듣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 듣기 때문에 양해를 구하면서, 이 지역이 시골이기 때문에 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아마 어, 이번 주 안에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고속이 아니고 고속랜, 광랜 이상 좀 고속으로 어, 설치하려고 합니다. 양해를 구합니다. 오늘 드린 말씀은 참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마다 이 말씀 전하는 게 얼마나 귀한가, 또 듣는 게 얼마나 귀한가, 그걸 알기 때문에 저는 오늘 천국 열쇠에 대해서 말씀 전하고자 합니다. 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을 지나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누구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 어떤 사람은 세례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 그분이 죽었다가 환생하신 분입니다. 대단한 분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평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몰라요. 이르시되 너희 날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시몬의 아버지 이름이 바요나, 그 성이 바요나입니다. 아버지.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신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준다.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천국 열쇠가 뭘까요?
사실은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 지나가시면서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은 어, 갈릴리 호수 북방 사십 킬로미터 위치한 지역으로 가장 아름답고 이 팔레스타인 전체 지역에서 풍요로운 지역인데, 원래 이 도성이 가이사 아구스도, 이 사람은 그 원명은 옥타비아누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의 초대 황제고, 이 사람이 아우구스티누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아우, 어, 어거스트, 아구스트라고 하는 말은 그건 이제 좀 줄임말이고, 원래는 아예 아우구스티누스라는 말은 위대한 자라는 뜻이에요. 위대한 자. 그러니까 황제가 이 땅을 희사했어요. 그러니까 헤로드에게 희사했고, 그 헤롯 빌립, 그 아들이 헤롯 빌립이 이 도시를 잘 정비해서 그래서 로마의 관료들이 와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하고 황제를 기린다는 뜻으로 가이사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지중해 항구 도시인 가이사랴와 구분하기 위해서 이 가이사랴, 그리고 그 뒤에다가 빌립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자기 이름을. 그러니까 그 당시에 로마 황제로 다 통하는 거예요. 로마 황제가 열쇠입니다. 로마 황제가 하고자 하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권력을 갖고 있는 로마 황제, 바로 옥타비아누스, 가이사 아구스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게 견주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이 가이사 아구스도를 지나갈 때 예수님의 초라한 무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내가 주는 것은 땅의 열쇠가 아니야. 천국 열쇠야. 이 천국 열쇠가 뭐냐? 앞으로 우리가 하늘나라 들어가는 것도 천국 열쇠지만 진짜 천국 열쇠는 뭐냐? 이 땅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마치 가이사 아구스도의 이름이 대단한 것처럼 예수 이름을 가지고 땅에서 풀면 풀리고 땅에서 매면 매인다는 겁니다. 놀라운 겁니다. 천국 열쇠 내게 주니 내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라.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바로 이십 절에 보니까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나. 그리스도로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가 된다는 것은 뭐냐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이십일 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얻을 수 있는 것은요, 천국 열쇠입니다. 그 천국 열쇠를 가지고요, 땅에서도 이 땅에 살 동안에 이 예수 이름을 가지고요, 마치 가이사 아구스도의 이름이 대단한 것처럼 예수 이름을 가지고요, 얼마인지 메고 풀 수 있다는 겁니다. 마침내 우리는요, 도무지 열 수 없는 저 천국의 영광을 열 수 있는 것이 예수 이름이다. 그러면 예수 이름.
가이사 아구스도가 아무리 위대해도 예수 이름에는 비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낡은 그, 그 전, 그 당시에 동전, 이천 전에 만든 동전에 그 사람의 얼굴이 살짝 형체를 새겨놓은 걸 봤어요. 사진을 통해서 봤는데 역사 속에서 그 사람은 예수 없이 살다가 죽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은요, 영원히 살아계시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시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저녁에 왜 나온지 아십니까? 왜 이렇게 모였느냐? 천국 열쇠를 받은 자는요, 기도하면 매고 풀고 다 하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공로를 우리는, 세상은 우리를 우습게 보시고 가볍게 볼 수 있습니다. 왜? 천국 열쇠를 모르는 것입니다. 땅의 것이 돈이면 다 해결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의 것을 가지고 해결할 수 있다? 아닙니다. 우리는 압니다. 이 땅의 것 아무리 대단하게 보여도 우리나라의 최고 재벌이 한 줌 흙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구, 가이사 아구스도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에게 진짜로 중요한 분 누구냐? 예수님이셔요. 예수 이름으로 이 밤에 기도하면 응답될 줄 믿습니다. 어떤 기도도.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요, 이 기도하는 우리도 다른 사람이 나를 볼 때 내가 초라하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건 하나님이 우리 보고 정신 차리라는 겁니다. 남이 나를 보는 게 내 모습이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보시는 게 내 모습이고요. 시간이 지나가면 우리는 이 영광의 나라에 우리가 반드시 들어가는데 그 전에 이 천국 열쇠를 마음껏 좀 써봐야 돼요. 열고 묶고 악하고 나쁜 것들을 확 묶어버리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풀어놔야 됩니다. 우리가 끌려다니면서 마귀가 묶으면 묶이고, 네? 그렇게 다니지 말고요. 묶은 것은 다 풀어버리고 또 나쁜 것은 전부 다, 다 묶어버리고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요, 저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는 천국 열쇠를 가진 자로 오늘 이 밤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국 열쇠를 갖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초라한 자가 아니라 기도하면 응답될 줄 믿습니다. 어떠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